경주월드에 오신 걸
환영합니다.
나이스.
보세요. 보세요. 아, 덤댐이다.
아, 뭐 하나도 안 무섭네. 아유, 재미도 없고 하나도 안 무서워. 에이, 이 정도는 뭐 식은 죽.
나 그거 하고, 마스크 갑자기 마스크 날라갔어.
어? 어?
어떡해? 오, 갑자기 마스크 날라갔다니까.
됐다. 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 아, 별거 아니네.
가져가, 찍었나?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이, 뭐 이게.
아, 미쳤다, 좋네. 아, 어서오세요. 끝났어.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. 진짜. 진짜 오랜만에 이게. 와.
아, 뭐 이 정도야 뭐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.
아, 존나.
개꿀이야.
목소리가 안 나오다. 내려가자.
야, 미쳤는데? 아, 존나 무서웠다 진짜. 아, 하나도 안 무서웠어. 아, 뒤에 분이 마스크 잡아주셔가지고 다행히. 어떻게? 지렸다. 근데 이건 안 무서워 그래서?
안 무서워.
그냥 애기들 타는 거야?
이게 보기엔 이거 보여도
졸라 무섭다.
아니, 짐 놓는 데가 있었는데 그걸 못
이번엔 그랜드 캐년 Let's go! 빨리 가보자.
우리다 이제.
우리 싸이 콘서트 온 거 같은데?
뭐야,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빨라 여기. 야, 뭐야? 안 쳐. 돌지 마, 돌지 마.
아, 야,
아싸, 돌았다. 나이스. 돌았다. 이거 옮겨라.
아, 나다.
아니 이거 봐봐, 이거 맞지? 아니 씨발 이게 뭐야? 아니 <laughs> 벨트가 씨.
맞아 진짜. 놀래라. 아, 이제 족같다.
깜짝 놀랐네. 아니 다음 거 제가 영상 다시 찍어서 안 김어띠 할게요. 출발. 와, 아니 뭐 이런가. 아, 이 드롭, 뭐 이 자이로 드롭이나 이런 메가 드롭 이런 거는 솔직히 뭐 너무 마스터를 해가지고 이제 하나도 재미도 없고 뭐 무섭거나 이러지가 않아요 전혀. 이게 뭐가 무서워? 아니 안 무서운데. <laughs> 아, 무섭네. 아우 별거 없네요. 바이바이 경주월드. 아, 힘들어.